거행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복된 은혜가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먼저 어, 세 분의 수료자들의 나오셔서 간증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동원 장로님 나오셔서 복음학교 수료한 간증을 여러분에게 나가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동원 장로입니다. <clears throat> 어, 막상 나오니까 많이 떨리네요. <laughs> 어, 지금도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까 어, 복음학교를 먼저 졸업하신 권사님과 집사님 앞에 제 소개를 말씀드리려니까 좀 쑥스럽습니다. 어, 아무쪼록 부족하지만 어, 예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저 신앙을 그 믿음을 갖게 된 계기가 하나님께서 뭐 어쨌든 간에 큰 시련을 한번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하나님을 믿게 됐거든요. 어, 그때가 어, 제가 어, 어릴 때 어, 저희 집안이 원래 그 골수 집안, 어, 골수 불교 집안에 제가 태어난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저희 집이 좀 부유하게 살아서 어, 부유하게 살아서 어, 남들보다 부럽지 않게 살았는데 이 막내 아들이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애중지 키우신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제가 청 국민학교, 지금은 초등학교죠. 그때 한 모르겠어요. 이 학, 삼 학년 때인지 천구백육십사 년도쯤 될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저희 집에 저 소가 있어서 이제 소 여물을 이제 끓이는, 팔팔 끓이는 그 여물이 보면 팍팍 올라오고 이렇게 재밌잖아요. 근데 그걸 발로 이제 살살 하다가 이제 거기 푹 빠져버렸어요. 제 발이, 왼발이. 그래가지고 완전히 그냥 발이 완전히 푹 삶아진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는 동, 어, 병원도 없었어, 우리 그 읍내에는요. 그래서 어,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들쳐업고 한 이 킬로미터 되는데 그 읍내 나가서 의원에서 긴급 응급처치를 받고 어, 수개월간 어, 동안 때 어머니가 저를 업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치료를 받고 지냈었습니다. 지금도 저 왼발에는 흉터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다행히도 발가락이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생활하는데 아무 불편함이 없고 그렇게 살아온, 살아왔습니다. 아, 그때 에, 그 당시에 저희 동네에 어, 조그만 교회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부흥회를 하신다고 동네 아주머니께서 저희 어머니를 모시고 거의 뭐 아들이 그래 됐으니까 교회 가서 뭐 한번 하나님 예수님 믿어봐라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 그래서 부흥회를 갔다 오시더니 완전히 우리 어머니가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에 오셔자, 오시자마자 이제 우리 집안에 뭐 하여튼 우상물이 엄청 많았어요. 어머니께서 우리 집안에 저 집에 우물이 계셨으니, 있었으니까 아침에 새벽에 일어났으면 정한수 떠놓고 매일 기도하시고 하셨던 분이 우상물을 다 철거해가지고 어, 아궁에 태우고 아버지한테 앞으로 아들 위해서 교회 나가야 되니까 그래 알고 알으라고 저희 가족이 이제 그때부터 어, 신앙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 하나님의 그때 섭리를 하셨고 우리 가족을 간섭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앙을 갖게 됐고요. 그때 어린 마음에 제가 이제 예수님을 잘 모르지만은 어, 교회 가면 전도사님 말씀에 따라 순수하게 저 믿음을 가지고 보수적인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그때는 중학교 갈 때도 학교 저 시험을 쳤었거든요. 저는 좀 막내 늦, 저, 저를 늦게 낳아 보니까 제가 그때도 좀 아둔, 어둔했어요. 아둔해가지고 <laughs> 지금도 아둔하지만은 그런데 기도하면서 공부를 해서 어, 중학교로 이제 일 차로 이제 합격하고, 그리고 또 중학교 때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서울로 이제 유학까지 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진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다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 와서 이제 고등학교를 어, 다니면서 촌사람이 이제 촌놈이 서울로 왔으니까 좀 세상이 많이 바-, 그때 칠십 년대 초반이니까 진짜 세, 다른 세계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 이제 친구들하고 시간 만나면 버스 타고 여기 저 서울 시내 웬만한 데 다 돌아다녔어요. 그 고등학교 때. 뭐 그리고 방학 때 시골 가면 이제 애들한테 자랑하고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세상이 좋아서 이제 그때 이제 깨우치고 세상을, 어, 교회를 이제 좀 등한시하고 이제 세상과 벗하면서 내 원한 대로 삶을 살아왔어요. 근데 살다 보니까 이제 한, 어머니께서는 그때도 이제 권사님이신데 저를 이제 자꾸 교회 가라 하는데 제가 이제 그 불순종하고 살아다가 아마 그때다 굉장히 힘들게 어머니 하나님께서 어떤 걸 몇 개를 좀 보여주셔서 이 간증을 하게 되면 많은데, 그래서 친구 소개로 지금 저희 처인 신동식 권사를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아, 그때 당시에 무슨 마음에 드는데 빨리 이 여자랑 결혼을 해야겠다 해서 뭐 집안의 막내다 보니까 결혼을 내가 좀 빨리 했습니다. 내가 스물세 살에 결혼을 했으니까. <laughs> 이제 그래. 어쨌든 간에 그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안 그랬으면 그때 결혼도 지금 촌 사람들한테 줘요, 나한테 장가 오겠다, 시집 오겠냐고. 그때 결혼했으니까 된 거야.
어쨌든 간에 어, 지금 그 많은 삶을 이제 구국된 삶을 살다가 제가 이제 예, 저 서북교회 뒷골목에 이사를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도 이제 교회로 안 나고 이제 주일만 되면 어, 주말만 되면 애들 데리고 놀러만 갔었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또 저희 집에 다니러 오셨다가 그때 이제 배 목사님 사모님 모시고 저희 집에 오셔서 심방 오시고 그 다음에 서북교회를 관계로 이제 인도를 하셨어요, 저희 가족을. 그래서 신권사, 저, 신, 신권사는 그때는 예수를 안 믿었었거든요. 처음으로 이제 그 서북교회 이제 등록하고 우리 딸하고 이제 같이 이제 그때부터 제이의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마 지금도 어, 그때 당시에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또 요번에 이제 복음 학교도 사실은 큰 의미 없이 이제 했는데 장, 저 목사님께서 어, 장로님들하고 안수집사가 먼저 복음학교를 해야 된다. 거의 반강제적으로 해서 우리 장로님들하고 이제 복음학교 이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막상 이제 나도 이제 저 복음학교 하기 전에는 어, 나름대로 이제 성경도 읽고 뭐 서북교회 다니면서 같이 생활, 신앙생활 같이 하신 분들 거의 다 있으니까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생각했던 보다 제 모습이 복음학교를 시작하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와 성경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아, 그리고 신앙의 첫걸음을 부터 다시 되돌아보면서 재정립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또 복음학교 공부를 하면서 문득 저 스스로에게 질문도 저 던져보기도 했고, 나는 진짜 복음을 아는가? 나는 구원을 받았는가? 확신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다하는 기독교인들 바리새인 흉내를 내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복음학교 시간 동안 믿음의 확신과 성령의, 성경 말씀이 주시는 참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 은혜롭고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저희들이 복음학교 교재 중에는 어, 예수님을 왜 꼭 믿어야 하는가라는 이 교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이 교재가 있어요. 이런 뜻깊은 교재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나중에 복음학교 참여해 보시면 다 느끼게 될 겁니다. 어, 복음학교 교, 저 이때 어, 내용 중에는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자신 것을 어, 세 가지 객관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첫째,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니라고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둘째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셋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어, 나의 죄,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 흘리신 혈심으로 돌아가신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확신하며 믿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인정하고 세상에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복음학교를 통하여 어, 다시 한 번 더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라는 것입니다. 아, 성경 말씀을 배우고 들음으로써 이해하게 되었고 주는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이나이다는 어, 고백했던 베드로처럼 우리 성도 모두가 진, 진심으로 하나님을 주님을 시인하고 믿음 안에서 더욱 성장하는 신앙인이 되었으면 소망합니다. 어, 우리는 어, 주님께서 주신 삶의 일과를 마친 후에 누구나 영원한 안식전 아버지 집인 저 천국 가야 되고 또 이 세상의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내가 얼마만큼 주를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당, 당당히 설 수 있을까 생각하면 아, 부끄러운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회개하게 됩니다. 저희 어리석은 죄인이지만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닮아가며 살아가기를 기도하고 나아가려 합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의 소망, 믿음의 확신, 신앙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가요? 복음학교를 아직 참여하지 않은 성도, 어, 성도님께서 성경의 복된 진리의 말씀이 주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을 같이 나누고 싶고 권면해 드립니다. 어, 그러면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배우고, 배우면서 깨닫게 되고 내 마음속에 어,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되는 계기가 되리라 소망합니다. 또 우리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생각하며 성령께서 동행해 주시고 세상 어디를 가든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깨달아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을 체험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복음학교 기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에게 복음의 신앙 기초를 다져주시고 참 복음의 말씀을 깨닫게 가르쳐 주신 어, 오늘 참여하신 점에 오경준 목사님께 어, 스, 목사님과 그 스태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더불어 같이 배우고 기도하며 겸손한 믿음의 분을 보여주신 장로님과 복음 이해 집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복음학교를 하면서 마지막 시간에 가장 인망, 어, 인상 깊은 저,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어, 호주의 무명 전도자 프랭크 제네의 전도 영상을 감상하면서 아, 맞다. 이와 같이 우리도 무명의 전도자 프랭크 제너처럼 어느 때든지 복음 전도하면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저는, 어, 저는 지금 건설을 하고 있으니까 건설 현장에서 어, 근로자들에게 어, 출근, 저, 근로자들 참석하게 되면 우리 저, 우리 목사님 전도 명함을 다 지금 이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뭐 언제 어디든지 나중에 이거 우리 그 여러분들도 프랭크 제네의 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단은 전해주고 예수를 믿어라 라고 저 권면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 나름대로 지금은 어, 요거 복음학교를 통해서 아, 이렇게 전도하면 되겠다라고 해서 우리 목사님 지금 명함이 아직 못 씁니다. 이거 그래서 전달 주니까 그렇게 하시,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어, 프랭크 제네 전도 영상을 여러 성도 여러분들께서 보시려면 복음학교에 꼭 참여하셔야 볼 수 있습니다. 딴 데는 못 보니까. 아, 그리고 어, 믿음의 자녀들인 우리들은 다음같이 살아야 할 것입니다. 라고 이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는데 우리 여기 책자에 다 있거든요. 어, 그거 보시면 어, 요걸 한번 하나, 둘, 셋, 네 번째 요걸 한번 같이 좀 봉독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같이 한번 성도 여러분 같이 함께 어, 봉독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예배자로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예수님의 주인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네 번째, 우리는 전도자로 살아야 합니다. 아, 성도 여러분 모두 어, 복음학교에 참여하셔서 복음의 하나님의 기쁨을 같이 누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제가 복음의 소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의 말씀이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 또한 항상 제 마음속에 천국의 소망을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신 하늘의 나라에 계실 저희 어머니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입니다.
오늘 좀 시간이 가지만 여러분 조금 참으시면서 귀한 은혜 시간 되기 바랍니다. 다음 간증이나 우리 권종만 집사님 나오셔서 또 귀한 간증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권정만 안수 집사입니다. 아, 저는 그 복음학교 강사님이 오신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저는 수료 소감문만 간단하게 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학교 수료, 수료 소감문. 날씨도 화창한 오월 어느 주일날 갑자기 복음학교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일기 복음학교를 해보니 참가자들이 은혜를 많이 받았고 내용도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당회원들과 안수집사들을 대상으로 이 기를 진행하기로 했다는 것이다. 순간 반발심이 들었다. 이건 어떻게 정해진 거지? 대상자들 의견은 한 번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속으로 이런 불만을 가졌지만 겉으론 평온한 척 생각해 보겠다고만 했다. 사실 기도해 보겠다고 해야 했지만 이런 이런 기도하면 답이 뻔하기 때문에 생각해 보겠다고 한 것이고 속마음은 안 하겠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한 주 동안 이 일에 대해 생각은 해보지 않을 수 없었다. 나는 하기 싫지만 하나님은 좋아하시는 것 같고 못하는 일이 아니라 불편하지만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일인데 또 열심히 하시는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봐서라도 일단은 따라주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별 기대 없이 참석한 복음학교 첫 시간, 그 전날까지 교회를 위해서 육, <clears throat> 육 주만 참고 꼭 참석하자고 했던 이모 집사와 최모 집사는 나타나지도 않았고, 당회, 당회원들과 안수 집사들이 대상이라고 들었는데 실제 참석자들은 그렇지도 않아서 당혹스러웠다. 순간 내가 낚인 건가? 이런 생각마저 들었다. 하지만 강사로 오신 오 목사님과 다른 참석자들을 봐서 첫 주 교육은 그냥 받기로 했다. 첫 시간 가장 인상적인 것은 강사로 오신 오 목사님이었다. 전도의 진심이라는 이야기는 듣고 있었지만 정말 전도에 목숨을 건 사람의 열정이 느껴졌다. 세련된 기교나 달변가는 아니었지만 전도를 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심정으로 살아온 몇 년간의 이야기와 진행하는 내내 과도할 정도로 보여지는 전도에 대한 열정이 너무나 순수하게 느껴졌다. 삶의 우선순위를 철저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맞추는 사람을 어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수 있을까? 예배를 드리는 것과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신앙 고백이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열렬히 원하시는 것이며 단순한 단순한 말이나 개인적인 신앙행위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하여 공공연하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어느새 이해하고 공감하게 되었다. 이렇게 강사가 내뿜는 전도의 열정에 감염이 된 것일까? 처음 조잡하게 보이던 교재들과 새로울 것이 없어 보이던 내용들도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가왔다. 단순하고 짧은 이야기들은 전도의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예화들이었고, 기독교의 핵심 내용을 다소 무리할 만큼 단순화시켜 포켓북이나 만화, 워크북 등의 다양한 형태로 반복해서 구성한 것도 사람마다 자기에게 맞는 형태의 자료를 통해 쉽게 보고 익힐 수 있게 한 것이었고, 전도 현장에서 힘있는 메시지가 바로 입으로 나올 수 있도록 구성한 것이었다. 매일 반복하게 한 숙제를 대충 한번 보는 것조차 쉽지 않았지만 한 주가 지나고 두 주가 지나며 어느새 부동산에 찾아온 몇몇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교재의 예화를 이야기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한다. 복음학교를 통한 전도훈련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실감하게 된다. 사장님, 부동산 투자를 정말 잘 하셨군요. 하지만 천국 보험은 들어두셨나요? 운동장에서 땅 따먹기를 아무리 잘해도 수업 종이 치면 다 버려두고 교실로 가야 하잖아요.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가까운 교회에 한번 가보시고 우리 교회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 들어와 보세요. 사장님, 사람에게 삼생이 있는 거 아세요? 어머니 뱃속에서 태생으로 열 달을 살 때 팔십 년이 넘는 이런 인생이 있는 거 아셨어요? 마찬가지로 인생 팔십 년을 살았다고 해도, 해도 다음 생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인생, 인생이 알 수 없는 영생의 비밀이 있으니 교회에 나오세요. 지금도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전도자로 살겠다는 복음학교 사명선언문은 여전히 부담스럽고 가슴에 묵직한 바위가 눌리는 것 같은 답답함이 있다. 하지만 때때로 기회를 틈타 복음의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했을 때 마음속에 큰 기쁨이 생겨나고 기독교인으로서 자존감도 높아지는 것을 경험하며 전도의 맛을 조금씩 느끼게 된다. 여전히 많은 것이 미숙하지만 복음학교 덕분에 최소한 복음의 벙어리는 면하게 된 것 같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홍성현 집사님 나오셔서 귀한 간증을 전해. 홍성현 집사님은 저희 교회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죠? 그러면 또 귀한 일들이 있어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귀한 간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홍성현 집사입니다. 그 많이 기도해 주셔서 예, 그 은혜 가운데 단기 선교 잘 다녀왔습니다. 다시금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교회 출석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어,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 서대문구에 있는 명지대학교에서 어렸을 때부터 청년 시절 때까지 예배를 드렸었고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모 찬양 집회에서 하나님 은혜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하지만, 어, 대학 졸업하고 사회생활하면서, 어, 세상에서 인정받고자, 어, 또 좀 더 나은 위치에, 어, 좋은 여건에, 어, 있고자 노력하는, 어, 그야말로, 어, 이 세상이 전부인 양 살아왔었습니다. 그리고, 어, 한 삼 년 정도 됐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한 안정적이고 좀 좋은 처우를 제공하는 직장을 또 하나님 또 은혜 가운데 보내주셔서, 어, 저는 그게 되게 행복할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어, 제 안에 만족이 없었고, 음, 너무나 갈등하며 힘들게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이제 그 와중에 이제 교회로 새로운 교회도 오게 됐고, 어, 또 하나님 인도하셔서 이제 모 선교단체에서 운영하는, 어, 비전스쿨도 참석하게 됐는데요. 그 십이 구간의 비전스쿨을 하게 되면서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다시 만나는, 어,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하나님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어, 행복은 정말로 하나님 안에 거할 때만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고, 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가 있다는 것을, 어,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어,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스쿨을 마치고 단기 선교를 좀 결정하면서, 어, 저는 이제 의무 대상은 아니지만, 어, 복음학교가 열린다는 말씀을 들었고, 어, 복음학교를 수료하면 아무래도 단기 선교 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어, 복음학교를 신청을 했습니다. 어, 저는 복음학교를 참석하면서 두 가지에 대해서 제 안에 마음이 들었는데, 어, 하나는 정말 그동안 내가 말씀을 원하는 것만 받아들이고, 어, 주님이 원하시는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것들은 외면하고 모른 척하고 되게 불편하게 생각하면서 살아왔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또한 그 복음학교 교재를 보면서 저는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은혜로 주셔서 이 것들이 믿어지지만 과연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때 그들이 믿을 수 있을까? 그리고 회사에서 어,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저의 앞으로 회사 생활은 어떻게 될까? 어, 그런 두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주님은 어, 이후에 어, 단기 선교 기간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저의 어떠함이 아닌 오로지 전적으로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어, 복음을 전하기 전에는 정말 많은 두려움이 있었는데 주님은 저의 연약함을 아시고 저의 수준에 맞게 일하셨습니다. 어, 저는 중앙아시아 A국을 가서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 기도와 그냥 찬양하면서 거리를 걸었을 때 주님 잃어버린 영혼을 만나게 하셨고 그들의 마음을 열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어, 제 주님이 정말 계속 앞으로 평생 동안 저에게 잊지 못하게 하실 계기가 있었는데 한 길거리에서 모슬렘의 할아버지를 만나게 하셨고요. 음, 어, 저는 크리스찬이고 당신들에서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고 싶다고 말씀을 나눴을 때 어, 흔쾌히 기도하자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어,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씀드렸을 때 어, 예수님은 그냥 어, 선지자일 뿐 어, 그 저희가 믿는 예수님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자기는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첫날 헤어질 때 제가 그 정말 어, 어르신의 그 삶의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기를 원한다라고 축복의 말씀을 좀 나눴는데 어, 정말로 깊은 한숨을 쉬시면서 어, 고개를 내어줬는 어, 그 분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주님은 저에게 믿음 없음을 지상 명령에 대한 불순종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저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내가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없겠니라고 눈물을 흘리시면서 정말 저에게 간곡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금 결단합니다. 저의 작은 순종이지만 주님 앞으로 저의 어떤 삶을 이끌어 가실지는 제가 알지 못하지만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나아가기로 결정하고 어, 작은 순종에도 주님은 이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어, 복음학교를 통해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계속해서 부어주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